제가 썼던 게임패드 중에 제일 작고 예뻐요. 레트로 게임기와 비슷하게 생겼는데요. 언제 어디서든 스마트폰으로 게임을 하고 싶은데 크고 무거운 조이스틱을 가지고 다니기 힘들다면 이 게임기를 써보세요. 미니 레트로 게임패드입니다. 무려 만 칠천 원대밖에 안 하는 저렴한 가격으로 닌텐도 스위치, 안드로이드, 피씨, iOS 모두 호환이 가능한데요. 심지어 삼십오 그램으로 무게도 가벼워요. 덕분에 가방은 물론 주머니에도 쏙 들어가 휴대성이 뛰어나고 여행이나 출퇴근길에 간단히 꺼내서 즐기기 좋습니다. 작지만 방향키와 버튼 감도가 꽤 훌륭해서 조작감이 만족스럽고 블루투스 연결도 안정적이라 입력 지연 없이 부드럽게 플레이할 수 있는데요. 이렇게 에뮬레이터 게임을 해도 매핑까지 가능해서 원하는 키로 만들 수 있는 점이 특징입니다. 저는 그래서 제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을 티비에 미러링해서 이 게임패드를 연결해 게임을 하곤 합니다. 요즘 이 미니 게임패드들이 많아지고 있는 추세인데 이 게임패드를 아이패드로 그림 그릴 때 쓰는 단축키 버튼으로 매핑을 하거나 심지어 이북 리더기 다음 장을 넘겨주는 리모컨 역할도 해주는 등 매핑에 따라 사용도가 무궁무진합니다. 저는 나중에 영상 편집 단축키로도 매핑할 수 있는지 도전을 해보려고요. 결론적으로 이 게임패드는 게임패드가 무거워 가지고 다니기 힘드신 분들, 언제 어디서든 스마트폰으로 닌텐도같이 게임을 하고 싶은 분들께 추천합니다. 댓글로 궁금하신 점 있으시다면 남겨주세요.